아파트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곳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곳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퇴근길에 아파트 단지 구석을 유심히 바라본 적 있으신가요? 화려한 분수대와 정돈된 산책로 뒤편, 분리수거장 옆, 실외기 뒤쪽, 사람의 발길이 잘 닿지 않는 곳, 자재 창고 옆 같은 곳들 말입니다. 그곳엔 늘 먼지가 쌓여 있고 눅눅한 습기가 배어 있으며 때로는 누군가 몰래 버린 쓰레기들이 그대로 방치돼 있습니다. 우리는 그곳을 애써 외면합니다. 입주민들의 시선조차 머물지 않는 아파트에 지워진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모두 눈을 돌린 그 땅에서 누군가는 매일 밤 숨죽여 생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차가운 시멘트 바닥 위에 몸을 웅크린 채 내일의 해가 뜨기만을 기다리는 아주 작은 생명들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하나의 질문을 나누고 싶습니다. 이 버려진 땅이 아파트에서 가장 따뜻한 땅으로 바뀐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길고양이들에게 아파트는 사실상 거대한 절벽과 같습니다. 매끄러운 대리석 벽, 틈 하나 없는 보도블록 사이에서 몸을 숨길 공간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우리가 외면한 그 버려진 구석으로 밀려납니다. 그동안 그곳은 방치되어 왔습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그릇, 몰래 놓고 간 사료 찌꺼기들, 관리되지 않은 선의는 의도와 다르게 갈등을 낳습니다. 벌레가 꼬이고 냄새가 나고 보기 좋지 않다는 이유로 주민들은 불편해지고 밥을 주는 사람들은 어느새 죄인처럼 고개를 숙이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질문을 바꿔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공간이 문제였을까요? 아니면 그 공간에 아무런 질서도 아무런 기준도 없었던 것이 문제였을까요? 만약 그 눅눅한 구석을 정리하고 단지 조경과 어울리는 작고 단정한 길냥이 쉼터 하나를 놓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순간 그곳은 더 이상 방치된 쓰레기장이 아니라 공식적인 생명보호구역이 됩니다. 아파트 구석에 공식 쉼터가 생긴다는 것. 그건 단순히 고양이에게 집을 하나 만들어주는 일이 아닙니다. 첫째, 관리의 투명성입니다. 숨어서 밥을 줄 때는 언제 사료가 놓였는지, 주변이 청소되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쉼터가 생기면 달라집니다. 관리 주체가 분명해집니다. 정해진 시간에 급식하고 정해진 구역을 청소하며 중성화 여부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지저분했던 구석이 아파트에서 가장 깨끗한 공간이 됩니다. 둘째, 갈등의 소거입니다. 주민들이 화가 나는 건 고양이 그 자체가 아닙니다.
누가 하는지 모르는 행동, 관리되지 않는 공간이 문제였을 뿐입니다. 쉼터는 하나의 약속이 됩니다. 우리 아파트는 이 공간에서 고양이를 공식적으로 관리합니다. 이 약속은 의심을 줄이고 불신을 신뢰로 바꿉니다. 셋째, 생태적 안정입니다. 쉼터에 정착한 고양이는 자신의 영역을 지킵니다. 외부 고양이의 무분별한 유입이 줄고 밤마다 들리던 영역 다툼 소리도 잦아듭니다. 쥐나 해충을 억제하는 자연스러운 역할까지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 쉼터는 고양이를 위한 공간이지만 결과적으로 가장 편해지는 쪽은 입주민입니다. 여기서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가능하냐고요. 하지만 조금만 과거를 떠올려 보면 우리가 지금 상식이라고 부르는 것들 중 상당수는 불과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전혀 당연하지 않았습니다. 약 1990년대만 해도 비행기 안에서 담배를 피웠습니다. 사무실에서도 아파트 복도에서도 흡연은 일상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갑자기 더 착해져서 그만둔 게 아닙니다. 제도가 생기고 기준이 생기고 관리 주체가 명확해지자 인식이 바뀌었고 그 인식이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길고양이 쉼터도 다르지 않습니다. 숨겨진 선의가 아니라 공식적인 제도와 합의가 생기는 순간 민원은 관리가 되고 갈등은 문화로 바뀝니다. 변화는 늘 그렇게 시작되어 왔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숫자나 제도보다 훨씬 깊은 곳에서 일어납니다. 바로 아이들의 마음입니다. 아파트 안에서 생명이 존중받는 모습을 보고 자란 아이들은 약한 존재를 대하는 방법을 자연스럽게 배웁니다. 저 고양이는 우리 아파트가 지켜주는 친구야. 이 한마디는 그 어떤 도덕 교과서보다 강력한 교육이 됩니다. 아이들은 배웁니다. 혐오는 비난으로 사라지지 않는다는 걸, 세상은 작은 관심과 책임으로 조금씩 바뀐다는 걸 말입니다. 상상해보세요. 학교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 단지 구석 쉼터에서 낮잠을 자는 고양이를 보며 마음속으로 잘 다녀왔니? 라고 인사하는 아이를. 그 아파트는 더 이상 차가운 콘크리트가 아닙니다. 모든 생명이 연결된 하나의 집이 됩니다. 고양이 쉼터를 만드는데 큰 비용이 드는 건 아닙니다. 필요한 건 화려한 자재가 아니라 이제 그 구석을 외면하지 않겠다는 아주 작은 선택입니다.
안심하시면은 가지러 못 가.
누군가는 말합니다. 사람 살기도 바쁜데 왜 고양이까지 신경 써야 하느냐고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가장 낮은 곳의 생명을 함께 품을 수 있는 아파트라면 그곳에 사는 사람들 역시 서로를 더 따뜻하게 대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작은 관심이 만드는 기적. 그건 고양이를 구하는 일이면서 동시에 우리 공동체를 다시 살리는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상상만으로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이 따뜻한 상상을 현실로 바꿀 결정적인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6월 지방선거, 우리가 뽑을 시장, 구청장, 시의원들에게 당당하게 물어야 합니다. 우리 동네에, 우리 한강에, 우리 아파트에 생명과 공존할 수 있는 공식적인 쉼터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까? 라고 말이죠. 우리가 고양이의 이름으로 투표할 때 아파트에서 숨죽이며 밥을 주던 당신의 선의는 비로소 법과 제도의 보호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이라면 이미 선택은 끝난 셈입니다. 우리가 외면하지 않기로 결정하는 순간 그 땅은 달라집니다. 숨지 않아도 되는 선의, 사과하지 않아도 되는 관심. 우리가 꿈꾸는 아파트의 내일은 어쩌면 그 구석에서 시작될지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지인 5분에게 꼭 소개하여 주세요. 그렇게 모인 목소리가 정책이 논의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아직은 빠른 것 같은데 혹 가능한 아파트가 있다면 아파트 단톡방이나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이 상상을 조심스럽게 한번 공유해 보세요. 자주 접하고 들으면 정책, 제도, 인식 변화, 문화가 형성됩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을 사랑하는 당신의 마음이 평안하길 바랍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은 펫이랑.